영생의 길 생명의 말씀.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야고보서 2장 14절. 야고보는 순종은 안 하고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고 가짜 믿음을 주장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십계명이 폐했다고 주장하므로 자기들의 주장을 옳은 것처럼 속이고 기만합니다. 그러므로 야고보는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에 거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시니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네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야고보서 2장 10절 11절. 율법인 십계명은 지켜야 할 법이요 폐하지 않았음을 야고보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믿기만 하는 것은 거짓 믿음이요 계명에 순종하는 믿음이 참 믿음인 것을 소개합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가짜 믿음을 주장하는 자들이 교회를 어지럽히고 타락의 길을 진리라고 속여 하나님을 훼방하였듯이 오늘날에도 가짜 목사, 가짜 교수, 가짜 선지자들이 교단마다 수두룩하여 믿음의 조상이요 또 믿음의 본을 보이신 예수님을 따르도록 인도하지 않고 마귀의 믿음을 따르도록 하고 있습니다. 온전한 믿음은 온전한 순종을 요구함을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나 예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교훈하시고 따르라 하십니다. 예수 믿음은 하나님의 계명을 온전히 순종하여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은 죄를 짓지 않으셨습니다. 아브라함 역시 그의 믿음을 시험받아 온전히 순종함에 이르렀음을 성경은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니라 하시니라. 창세기 26장 5절. 아브라함이 믿기만 하지 아니하였고 온전히 순종하여 자기 아들까지도 번제드리라는 말씀에 순종함으로 다른 모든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과 계명에도 온전히 순종함을 인정받았습니다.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었느니라. 야고보서 2장 22절. 십계명이 폐하고 안식일이 폐했다고요? 야고보는 십계명을 믿음으로 지켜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행위를 무시하는 믿음은 마귀를 따르는 믿음인 것을 경고하며 교훈하십니다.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 알고자 하느냐 라고 하십니다. 헛것이 맞다는 말입니다. 가짜라는 말입니다. 지옥으로 갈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심판의 날에 이들을 악한 자로 선고하신다는 것입니다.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샬롬.